어, 잠시만요.
어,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 씨랑 정연 씨다.
안녕하세요.
어, 어디 가시던 중이셨어요?
저희 지금 대기실에 네, 준비를 하러 무대 준비하러 가고 있었어요.
음. 아하, 그럼 준비하러 가시기 전에 딱 질문 한 개씩만 뽑아서 답변 좀 해주고 가세요.
어, 알겠습니다. 어려운 질문도 있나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은 표정 거의 아니 아니신 것 같은데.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지효 씨 먼저 해주세요.
네.
아, 이 세상이 전부 좀비화 됐다. 생존자인 당신의 선택은 어떤 죽을 건지 살 건지.
그냥 모두 좀비예요. 옆에 있는 사람도 가족도 모두 좀비가 됐어요. 나 혼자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아, 제가 드라마 워킹데드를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저였으면 같이 좀비가 됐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항상 했어요.
아,
아니면 저는 혼자서 못 버틸 것 같아요. 라는 결론.
음, 네.
땡.
다음.
나도 대답해야 돼?
그래.
나는 그 부산행에 그 마동석 선배님 있잖아요.
예.
아, 마동석 선배님이 하신 일을 네.
하고 싶어요? 막 다
아,
다
구하고?
맨주먹으로.
구하고 이렇게
다 구하다가
맨주먹으로.
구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좀비가 되시잖아요.
마지막에
저는 그렇게 해서 좀비, 아, 좀비가 되고 싶습니다.
주인공 멋있게.
스포 주의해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 질문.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모창은?
아!
오, 보여줘.
보여줘.
저, 야,
보여줘.
나 뭐, 나 진짜 없어요.
정연 이런 거 진짜 없는데.
어떡해요? 다른 거
그럼 그거 있지 않을까요? 트와이스 정연 모창.
아, 뭐뭐, 뭐뭐.
뭐뭐?
응.
아, 저 그거 치, 그 7번 방의 선물.
아, 아, 어, 해봐, 해봐, 해봐.
아, 모창은 아니고, 네, 7번 방의 선물 영화의 그,
네네.
성대모사?
네, 성대모사.
음.
야, 네, 네. 홍먹어.
똑같다. 그, 음.
비타민, 비타민, 이런 거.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연 씨가 전에 그 아무 말 인터뷰 할 때, 그 작년 소리바다 아무 말 인터뷰 때, 뭐, 뚜루, 뭐, 뚜루, 뚜루, 뭐 이런 멤버들끼리 나누는 외계어 같은 그런 언어가 있다고 했는데, 그 외계어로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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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보세요.
그런 게 있어요?
그니까요. 어, 기억도 안 나.
뭐, 뚜루, 뚜루, 뭐, 뚜루, 뚜루, 이래서 알려주세요.
하도 많은 일이 있어서 1년 사이에.
이랬더니 비밀이 뚜루, 막 이렇게 했어요.
아, 진짜?
네.
뚜루, 술, 술, 뚜루, 뚜루.
뭐야, 그게.
네, 감사합니다.
아, 알아서 해석하시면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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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